길게 멀리 차줬습니다.
자, 저렇게 띄우는 볼에 있어서는 이 광양제철고등학교가 결코 유리하다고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예,
네, 일단 수비가 이 영생고 상당히 크기 때문에 네.
커요. 신장이 큽니다.
자, 가지고 들어옵니다.
자,
자, 왼쪽에서 그대로 슈팅으로 연결. 그러나 수비 못 맞았습니다. 광양제철고등학교의 문성호 선수, 최전방 이제 가운데 스트라이커 이 선수의 신장도 그리 작은 신장이 아닌데 중앙 수비 옆에 있으니까 조금 작아 보이는군요.
작아 보이죠?
네.
백팔십일이니 이, 이들로 이렇게 데이터가 나와 있으니까요.
네.
작은 키는 아닙니다만 워낙 지금 노윤상, 이주성 선수가 백구십이에요. 예, 두 선수가 똑 버티고 있으니까 공중볼에 있어서만큼은 광양제철고등학교가 좀 경쟁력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낮게 처리하는 게 더 좋겠죠.
네.
자, 지금 이 광양제철고등학교가요, 삼 사 삼이긴 합니다만 수비할 때 때에 따라서 보면 파이브백으로 바뀌네요. 네.
그렇죠. 자, 그만큼 이제 상대의 공격을 의식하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또 하나는 이 경기를 아마 이제 경기장에 오신 대학 감독 또 프로 스카우터들도 계시겠습니다만 특히 이제 티비를 통해서 시청하시는 감독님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 선수들이 삼 학년들이 되고 많으니까 이제 대학 진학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대학 감독들이 또 눈여겨보고 있을 것 같네요.
자, 왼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광양제철고 공격이 펼쳐집니다. 신호현 선수가 앞쪽으로 차주었는데 정자인 선수였군요.
예. 사인이 맞지 않았고 지금은 예, 이주성 선수 예측이 좋았고요.
네.
자, 볼까요?
자, 여기서 반격입니다.
예.
자, 모처럼 웅크리고 있던 이 광양제철, 아, 다시 공을 뺏었습니다.
아,
왼쪽 측면에서 박태용 선수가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박태용 정면으로 넣어주고, 자, 정면에서 그대로 슛, 골키퍼 정면.
오!
자, 과감한 슈팅, 아, 저는 괜찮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 어, 좋습니다.
네.
지금 칠 번 신호연 선수 이제 슈팅 범위 안에 들어왔거든요.
네.
이십오 미터 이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슈팅할 수 있었고 지금은 순간적으로 지금 영생고등학교 수비 라인이 벌어졌어요.
네.
그리고 또 저 슈팅을 막을 수 있는 각에 서 있지 않았거든요.